우, 이번 주 수요일 우, 수요일의 시간 어때요? 주일까지 기다리긴 힘들어. 시간아 달려라. 시계를 더 보채고 싶지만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전도사님이 기쁜 소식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, 기뻐해 주십시오. 이번 주부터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랑 전도사님이랑 수요일에도 만날 수 있습니다. 수요일에. 와우! 박수 쳐! 박수 쳐! 박수 안 치는 친구 전도사님 다 보고 있어. <laughs> 별로 박수 치고 싶지 않아? 기쁘지 않아? 그래도 쳐주십시오. 아, 주일에서 주일까지는 너무 멀어요. 주일날 보면 우리 또 다시 만날 때까지 일주일이나 기다려야 되잖아. 그래서 주일까지는 기다리기가 너무 힘들어. 그래서
우, 수요일의 시간 어때요?
네. <laughs> 그래서 전도사님이랑 매주 수요일에 전도사님의 유튜브에서 영상을 통해서 만날 거예요. 그럼 우리가 수요일날 무엇을 할 거냐? 뭘 할 거냐면 우리는 큐티를 할 거예요. 큐티. 여러분, 큐티가 뭔지 들어보신 분 있어요? 큐티가 뭐죠? 큐티는 영어 quiet time의 맨 앞 글자만 딴 말인데요. quiet time은 우리나라 말로 조용한 시간이라는 뜻이에요. 조용한 시간. 조용한 시간? 뭐지? 조용히 있으라는 건가? <laughs> 조용히 시간을 그냥 보내라는 얘긴가? 아니면 조용히 그냥 이렇게 멍 때리라는 얘긴가? 아니에요, 여러분. 큐티는 조용히 하나님이 주신 성경 말씀을 읽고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나 가만히 귀를 기울여서 듣는 시간이에요. 그럼 왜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과 함께 큐티를 해야 될까? 성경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게 나오는데요. 여러분이 큐티를 하면 우리의 앞길이 평탄하게 되고 또 우리의 일이 잘 됩니다. 그리고 또 우리가 큐티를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쁜 마음을 주세요. 정말 기뻐. 기뻐져. 여러분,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는 정말로 놀라운 힘이 있어요. 우리가 매일 성경을 읽고 또 생각하고 또 성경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행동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기쁨을 주세요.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는 사람을 기뻐하시거든요. 그래서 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어 주십니다. 에이! 전도사님! 그런 게 어딨어요?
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, 그런데 여러분, 그런 게 여기 있어요. <laughs> 전도사님을 믿어보세요. <laughs> 그리고 만약에 전도사님의 말이 안 믿어지신다고 해도 그래도 여러분, 전도사님과 큐티를 하면 좋은 점이 있습니다. 여러분, 수요일날 큐티에 참가하는 친구들에겐 특별 보상이 있어요. 그건 바로 달란트 농장을 줄 겁니다. <laughs> 달란트 농장이 뭐냐? 먼저 여러분들께 모두 이렇게 빈 농장을 줄 거예요. 빈 농장을 줄 거고, 그리고 수요일날 큐티에 참여하는 친구들에게는 어떤 날에는 나무도 주고, 어떤 날에는 사과도 주고, 어떤 주에는 이렇게 젖소도 주고, 어떤 주에는 수박도 주고, 이렇게 보상을 줄 겁니다. 이 보상을 주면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농장에 이 보상들을 이제 배치를 하고 심을 수가 있는 거예요. 이 보상이나 배치는 전도사님이 큐티에 참가하는 친구들 거에게 직접 이렇게 농장에 전도사님이 이렇게 붙여가지고 여러분들께 돌려줄 거예요. 그림 파일로. <laughs> 그런데 이 보상은 수요일날 큐티에 참가하는 친구들에게만 전도사님이 줄 거예요. 그렇게 수박도 심고 호박도 심고 젖소도 키우고 하면은 농장이 예뻐지겠죠? 그럼 나중에 이렇게 열심히 꾸민 농장을 달란트로 바꿔줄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소는 한 마리에 오 달란트, 그리고 수박은 한 개에 이 달란트, 그리고 또 사과는 하나에 일 달란트, 이런 식으로 어, 달란트로 바꿔서 여러분 농장, 예쁘게 만든 농장을 달란트로 바꿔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그 달란트는 올해 달란트 시장에서 쓸 수 있게끔 하겠죠? 재밌겠죠? <laughs> 자, 그래서 어, 수요일날 어, 큐티를 할 거고, 아, 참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번 주 수요일날 첫 번째 큐티 시간이 있잖아요. 그 큐티에 참가한 친구들에겐 소를 드릴 겁니다. 소! <laughs> 전도사님이 나중에 굉장히 비싸를, 비싸게 달란트를 쳐줄 거야. 소는. 소는 비싸. 비싼데 첫날이니까 특별히 소를 줄게. <laughs> 자, 그, 아, 수요일날 큐티에 참여하는 방법은 어, 수요일날 유튜브에 올라오는 영상을 보면 됩니다. 어, 자세하게 큐티를 어떻게 할 건지는 이번 주 수요일날 영상에서 우리 함께 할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여러분, 어, 여러분들의 농장에서 소도 키우고 양도 키우고 나무도 키우고 수박도 키우고 싶은 분들은 이번 주 수요일, 수요일날 시간 어때요? <laughs> 네, 수요일날 만나요. 수요일날 만나요.
우, 이번 주 수요일 우, 수요일의 시간 어때요?